이동식 스토브형 전기히터는 따뜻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강력한 구백 와트 소비 전력으로 빠르고 효율적인 난방이 가능하며 십오 제곱미터의 넓은 공간까지 따뜻하게 데워줍니다. 좌우회전, 각도 조절, 높이 조절이 가능한 조절 기능으로 원하는 방향과 높이로 맞춤 난방이 가능하며 타이머 기능으로 세 시간 후 자동 종료되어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저소음 설계와 이동 손잡이 덕분에 사용과 이동이 간편하며 품질이 좋아 오랫동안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성능이 뛰어나 사용자들은 따뜻함과 가성비를 모두 만족하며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안전장치와 다양한 기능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집이나 업소에서 최고의 난방 솔루션이 되어줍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